여기서 독점 채널이 픽업. 이제 내가 과금할 게 이거예요. 엘렌조 픽업 캐릭이고, 더블유 엔진은 장비, 요거는 상시 뽑기, 요거 세 개 있습니다. 오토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엘렌을 가야 되는데 아직은 내가 자원이 없잖아요. 지금 이거는 가능해. 이십 퍼센트 할인돼 있거든요. 우측 하단에 보면은 변조 십 회 저렇게 돼 있을 거야. 그래서 일반 채널 한번 뽑기 한번 해볼까요? 이거 먼저 해보고, 여기서는 엘렌조가 안 나올 겁니다. 상세 설명 이걸 봐야 되거든요. 보면은 엘렌조는 없어요. 근데 에이전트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밑에 장비도 나옵니다. 더블유 엔진이 장비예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요거 한번 뽑기 한번 해볼까요? 먼저 뽑기 모션 한번 보자. 이게 장비구나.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게 모션이구나. 아, 나오면 티비가 노래져요.
도, 도, 돌아오신 걸 환영해요, 주인님.
오, 코린 일 돌 하겠다. <laughs> 코린 쓰진 않겠지만 이렇게 해서 뽑기 하고 한 번 더 가능. 여기서 이제 S가 나와야 돼요. 하지만 나올 확률이 낮습니다. 에헤이, 꽝이죠. 보통 튜토리얼 하면은 요까지 하게 되는데 여기서 보상 더 주는 게 있을 거야. 내가 지금 사 렙이잖아요. 그래서 오 렙을 찍으면은 좋기는 한데, 아니야, 오 렙을 찍으면은 뭐 더 준다 했어. 잠 기다려봐. 오 렙까지 찍어보고 과금해봅시다. 상점만 보자. 마스터 테이프가 뽑기권인데 기밀 마스터 테이프가 유료재화, 즉 픽업 뽑기권, 그 다음에 오리지널 마스터 테이프가 상시 뽑기권이네. 그 다음에 이거는 월정액이고 무조건 사야 되는 거고, 패키지 상점, 영구구매 일 회, 오리지널 마스터 테이프, 뽑기권 다섯 장. 어, 이거 좋네. 만 이천 원. 상시 뽑기권 다섯 장, 픽업 뽑기권 다섯 장. 이거는 픽업 뽑기권 열 장, 만 구천 원. 조금 싸게 파는구나. 이거는 신입 추천, 무기 뽑기권, 뱅부 알고리즘. 하지만 로프넷 레벨 십이 돼야 된다. 아직은 못 사네요. 모노크롬이 유료재화, 폴리크롬이 무료재화네. 십일만 구천 원짜리 사면은 육천사백팔십. 그러면은 뭐 거의 일 대 이십이네. 한번 뽑기에 삼만 원 정도 하지. 픽업은 구십 회 천 장 있는데 픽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뽑을 사람들은 백팔십 회까지 할 생각을 하고 가야 돼요. 백팔십 회면은 한번 뽑기에 천육백이잖아. 십팔 회죠. 십팔 회. 십 회 뽑기니까. 그래서 이만 팔천팔백 폴리크롬이 필요하다. 이만 팔천팔백 폴리크롬은 대략적으로 한 오십만 원 이상. 일단은 오십만 원 정도는 넣어야 얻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호요버스 게임이 돌파를 하거나 픽업을 뽑는데 굉장히 매운 게임이에요. 그걸 감안하고 게임을 해야 돼요. 근데 대신에 호요버스 게임은 과금을 안 해도 됩니다. 이거를 안 뽑아도 관계없어요. 픽업 캐릭이 욕심나긴 하는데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솔직히. 아이고 비싸다 못하겠다. 그냥 나 나오는 대로 그냥 맞춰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내가 계산한 거는 정말 진짜 안 나왔을 때, 내가 정말 운이 없었을 때 얘기하는 거고, 보통 그거보다는 좀 적게 들어요. 내가 제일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거야. 그래서 일단은 내가 구십 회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안 나오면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패키지에서 패키지 요거 네 개를 다 지르고 보겠습니다. 과금 안 해도 됩니다, 이 게임은. 자, 다 샀습니다. 패키지 다 샀고, 모노크롬 풀로 다 샀고, 오, 폴리크롬 주네. 와우. 자, 반천장이 뜨자. 일단 이거부터 먼저 해보죠. 재물부터 넣고 두 번 더 가능합니다. 이거는 천장이 있어요. 그래서 삼십 회만 더 하면은 천장입니다. 이거는 과금을 굳이 할 필요 없이 어차피 게임 하면은 뽑기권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과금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금색이 나와야 돼? 그럼 이거 안 나온 거네? 꽝이야. 와, 무기만 열 개 나왔어. 한 번 더. 와. <laughs> 역시 호요버스 게임이구나. 맵다 매워. 이거 나와야 되는데 심해 방문객. 자, 일단 픽업 뽑기 가보겠습니다. 일단 뽑기권이 열여섯 장 있네요. 구십 회 천장입니다. 재물 들어갔다. 가보자. 픽돌 걸리지 말고 한 방에 뽑자. 가자. 오, 소카쿠 나왔어요. 소카쿠 저거 써야 됩니다. 천장 전에 뽑자. 재물 들어갔다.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장비.
<laughs> 오늘도 한가롭게 보내도 되겠지.
나왔다. 파이프이. 아, 이번에 카리돈의 자손이 나왔구나. A 등급 이상 캐릭터.
임무가 끝나면 축하 파티를 열 거죠?
소카쿠 일 돌 확정. 자, 괜찮은 거 두 개 나왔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또 가자. S 한 개 나와라. S 나올 확률이 영 점 육 퍼센트일 겁니다. 호요버스 게임 과금 되게 매워요.
출동인가요?
오, 소카쿠 잘 나오는데.
좋아요. 소카쿠가 바로 갈게요.
자, 쓰긴 써야 돼. 지원 캐릭이라서.
전투 말고 회계 관련 업무도 도와줄 수 있어.
오, 무과금한테 좀 뱀비 이거. 이건 무과금 필수 캐릭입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 또 갖고 잘 나오네. 설명 한번 보자. 상세. 이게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픽돌이죠. 저게. S급 신호. S급 에이전트의 종합 확률은 일 점 육 퍼센트. 하지만 S급 에이전트가 나올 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엘렌조가 나온다. 자, 가보자. 천장까지 얼마 남았노? 사십 회 남았어요. 이것도 안 나온 거지? 뭐가 떠야 나온다는 거지? 천장 찍을 기세다. 자, 삼십 회. 좀 나와라. 야, S라고 모니터가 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A, B. 꽝이네, 이것도. 자, 이십 회 남았어요. 아, 엘렌조 나올라나? 나와야 되는데. 아직 픽업 뚫기 안 됐어요. 이제 첫 픽업 뚫기 나올 겁니다. 오! 나왔어! S 나왔어요. 오, 과연. 제발. 반천장에 가자. 노래도 달라지네. 맞지? 가사가 나오네. 아, 두근대근.
집사 리카운, 귀하를 모시겠습니다.
아이씨! 본 리카운. 아, 그래. 야, 쓰긴 써야 돼. 쓰긴 써야 되는데. 씨부레. <laughs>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내가 왠지 있잖아. 저게 나오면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했거든. 어쩔 수 없다. 자, 그럼 마지막 천장까지 가자. 근데 쟤를 쓰긴 써야 돼요. 제가 엘렌조랑 같은 조합으로 써야 돼. 얘랑 소카쿠랑 리카운을 써야 되는데 나는 사실 리카운 쓰기 싫지만 쟤를 쓰긴 써야 돼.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간절한 캐릭 중에 하나죠. 나는 싫지만. <laughs> 자, 마저 가자. 천장 리셋이네요. 나오면 천장 리셋. 에이, 안 나왔다.
아, 진짜 안 나온다. 야, 너무 맵다니. S등급 자체가 안 떠요. <laughs> 근데 호요버스 게임은 원래 이래. 아, 환장한다 진짜. 아직 많이 남았어요. 뽑기권. 꽉 채운다, 꽉 채워. 천장 본다고 생각해야 된다. S가 안 나온다. 진짜. 오, 엠비 나왔다. 아, 쿠키런 모험의 탑 괜히 해가지고 쿠키런 모험의 탑에서 운이 너무 좋은 바람에 여기서 안 나오잖아. 아, 진짜. 그때 누가 뭐라 했노? 일일 운 총량의 법칙? 서브컬처 게임 운 총량의 법칙이다. 완전 씨바 새끼들이죠. 이제 나오지? 뽑아야지. 이거 천장이잖아. 아, 속상하네 진짜. <laughs> 어? <laughs> 와. 여러분들 내가 밑에 깔아놨어요 지금. 빨리 뽑으세요.
어서 오세요.
나왔다.
뒷말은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아우, 뒷골 땡겨 진짜. 어쨌든 나왔다. 지금 얼마 썼나? 한 오십만 원 쓴 것 같은데? 패키지 다 사면 얼마고? 이십오, 삼십, 한 삼, 사십만 원 쓴 것 같은데? 자, 예쁘긴 예쁘죠? 엘렌조 획득! 자, 그러면은 무기는 바로 나올 수 있죠. 무기 나올 확률 얼마고? 설마 이것도 픽업 뚫기 걸리겠나? 상세 설명. 일 퍼센트다, 일 퍼센트. 팔십 회 천장을 찍으면 이거는 이제 음, 칠십오 퍼센트 천장이네요.
익숙한 천장이다.
야, 칠십오 퍼센트인데 설마. 가보자 일단. 꽝. 한 번 더. 이거 안 나오면, 이번에 안 나오면은 충전 다시 해야 돼. 안 나오나? 와, 맵다. 진짜 맵다. <laughs> 아이고, 진짜 호요버스 게임 사람 잡는다 잡아. 충전해본다. 안 되겠다. <laughs> 가볼게요 이거. 근데 무기는 있잖아. 안 나오잖아요. 만약에 천장까지 안 갈게요. 그냥 무기는 반천장 뜨면 어쩔 수 없다. 그것은 운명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무기는 굳이 할 필요 없긴 한데 일단 해보자. 자, 일단 천장을 찍을 수 있는데 설마 설마 칠십오 퍼센트 안 나오겠나? 나왔어. 자, 나왔어요. 좀 빨리 나왔어요 이번에. 야, 칠십오 퍼센트 확률. 야, 설마. 제발. 아, 놀래라 이씨. 오케이, 났어. 됐어. 아우, 진짜. <laughs> 됐어, 됐어. 야, 칠십오 퍼센트. 이거는 픽돌 안 걸렸네. 아, 다행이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일단 세팅 먼저 해봅시다. 자, 쓰는 조합이 엘렌조 조합은 리카온이랑 또카쿠랑 엘렌조 요렇게 씁니다.
소카쿠 여기 있어요. 만지려고요? 안 돼요.
아, 과금 되게 매워요. 세팅을 해봅시다. 전용 장비 일단 먹었고, 장착, 강화 일단 십까지만 가능하지. 일단 실력 찍어주고, 전무 귀엽네. 입에서 뭐 나온다야. 그 다음에 리카온. 리카온은 무기 뭐 쓰지? 아무거나 쓰면 되나? 리카온 얼음 속성의 격파다. 격파 종류 아무거나. 격파는 딜러니까 그냥 공격력 장착해주고, 격파 A 등급 무기가 내가 없다. 그냥 B 단계 씁시다. 됐고, 그 다음에 또 가쿠. 얘 좋으니까 써야 돼요. 얘는 지원 캐릭이죠. 그러면 필터 가서 지원. 오, 지원은 좋은 거 있네. 얼음 속성 피해 증가. 아, 좋다야. 강화 하고 돌 올리자. 이거 올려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한 개만 올려주자. 이거 놓고 확인. 한 개는 남겨놓자. 혹시 모르니까. 야, 이돌 됐어요. 이렇게 해서 세팅하고, 나머지도 뭐 좋긴 한데 굳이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S등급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 아, 그래 그래 그것도 가자. 아, 맞다. S법 한 개 마저 갑시다. 일반 채널에서 십 회만 더 하면 되네. 십 회 가자. 자, 무조건 S 나옵니다. 여기서. 여기서 뭐가 나올까? 근데 아쉽게도 여기서는 엘렌조는 안 나와요. 이왕 나오는 거 리카운 나왔으면 좋겠다. 리카운 돌 띄우게.
주인님의 소원이야말로 제 사명입니다.
오! <laughs> 야, 본 리카운. 그래, 어차피 쓸 거 그냥 이돌 가자. 어, 어차피 쓸 놈인데. 야, 야를 써야 되는 운명이다, 지금. <laughs> 이 새끼를 써야 되는 운명이야. 씨바 새끼. <laughs> 미치겠네, 정말. 진짜 남캐 전문가네. 일돌 특성이 그로기 수치 증가. 차지 완료 시. 어, 좋네. 뭐 괜찮네요. 오케이, 일돌. 굉장히 좋은 캐릭인데 별로 가슴이 시키지 않는 캐릭터. 그 다음에 레벨업도 있어. 얘도 레벨업 있나? 레벨업 해주고, 내가 쓰는 것들은 레벨업 해주고. 오케이. 다음 소카쿠. 소카쿠는 돌이 많이 높죠? 육 돌인가? 어, 그러네? 풀돌이네. 야, 소카쿠 풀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결과입니다. 그게 나쁘지 않은 결과다. 됐다. 해주고, 리카운 장비 일단은 별을 올려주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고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 진행해보자.